일로 들어와, 일로, 일로. 일로. 자, 전국에 계신 우리 시청자님들, 요는 월통 휴게소에
어, 이게 다 썩었네. 아이고, 아까워라.
뭐이가?
다 썩었다. 아이고, 아까워라. 이게.
아야, 됐어. 저 아까부라 하지 말고 얼른 저 포대나 들고 따라와. 음. 아이, 얼른 따라와, 일로.
얘도 다 썩은 거야, 이거, 이거, 이거.
아이, 얼른 그 포대나 들고 따라와.
이거 멀쩡한데?
아이, 멀쩡하든 뭐, 저. 와. 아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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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, 일로 와, 일로.
그, 거기 가, 가, 가지고 갈 만큼 가져가.
어.
다 가져가든지.
아, 다 가져갈 거요. 묵구는, 야, 잘라, 여기. 빨리, 빨리, 빨리. 나, 양나서 가져올 걸로. 아니. 와. 엄청납니다, 엄청나. 이거 낫으로 잘라, 얼른 집어넣어. 일로, 일로. 어. 어. 야, 님 보조, 보조해, 보조.
강내는
강래가 곧 익어 갔는데, 하루,
아, 이번 주에
아, 이번 주에 되겠는데.
어, 어.
이거는 저쪽에도 제일 쉽다고.
어, 배추 너무 이쁘다.
아, 배추 따.
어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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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무조건.
좀 기다려. 아유.
아, 얘는 무조건 뽑아버려야 돼. 아우, 진짜. 얘는, 얘,
칼 안 갖고 가잖아. 칼. 칼 안 가져왔어?
얘는 무조건 뽑아야 돼.
아, 창칼 줘, 더, 그, 저, 내 차이가 가져와.
뽑아요, 안 된다. 얘를, 얘를 좀 뽑아야 된다고?
칼을 가져와야지.
내 칼 가져올게, 가서.
나 칼이 있다고 나는.
아, 내 가져올게, 내 가져올게.
이거 얼마큼 잘라야 되는 거?
어?
얼만큼?
가만있어, 내가 이거, 저, 이거 절에,
저 나가면 칼 있는데, 저 끝에 가면.
저 창칼 요 있어, 여기, 여기.
이제 저 놔두고
창칼은.
아이, 지금 그건 못 사라고 나보고.
저 나서로 잘라준대. 놔둬.
뭘 가져오라고?
칼을 가져와야
창칼 요 있어, 여기, 여기, 요, 요, 요게.
칼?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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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칼 요, 요, 요게 있다고. 저 작아, 작은 칼.
아, 칼도 안 가져와가지고 뭘 한다고 그래.
어.
어이.
확 때려, 그냥 얼른 성부가.
길 자르지.
야들이 몰라, 아주.
아니, 이거를, 이거를 담으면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?
어. 안 돼, 자르고 잘라가지고, 야, 손으로 하지 마. 고대 있던데. 어. 빨리 하는 게 제일 중요해.
여름과, 아, 이제 나무는 하나 익어가는데,
야, 이게 뭐야? 뭔 고추가 이래? 와.
이거는 익어가는데 이래가지고 있잖아.
아니, 근데 이게 이름이 뭐예요? 뭔 고추 이래 커?
이거 순돌이와 대근이.
야, 진짜 너무하다, 야.
이거, 이거, 바로
고추가, 아유, 한 뼘만 하냐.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.
원래 이게 이십 센티미터예요.
야,
이십 센티미터라, 이거. 이게, 이거 다, 이거 너무 안 뭐, 아니, 바로 그래.
어.
아니, 근데 그 잎사귀 못 먹어요?
잎사귀, 뭐, 열무김치 하려면 몰라도 뭐.
아니, 이 깍두기 할 때 안에 거 몇 개씩 넣으면 돼. 아, 그거는 뭐, 우리는 이제 중짜에 좀 하고.
아, 예.
좀 집에 김장할 때 먹을 거만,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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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파리.
올해 일곱 판. 이거 내일 이거 싹 주고 여기다 또 깨 다시 뭐 되는.
일곱, 여기. 이건 뭐예요, 이거, 이거.
이게, 이거, 이게 가시, 가.
아, 이게 가시구나.
이게 이제 가시잖아요. 가시, 노래지잖아요.
음, 음. 아, 씨구나.
이 씨 받으려고 일어나잖아.
어, 어, 어.
이, 이게 바로 이게.
청갓. 아, 씨 많이 나, 나온다.
이거 씨 엄청나게 나와요.
그러네.
내, 내일 그거 여기다 깨 심고.
야, 어.
아, 내가 갑자기 백정이 된 느낌이 드는데? 어? 백정. 아우! 잎 잘라도 돼?
아, 이거 다 잘라가지고. 이거는 안 뱉어. 안 뱉어.
아이씨, 난 농사 체질이야.
음. 농사 체질이요? 와.
이거 원, 원샷 원킬. 어, 얘는 어디로 잘라야 되는데?
그 쌈 싸먹으면 끝내주겠다. 아유.
우짜! 아싸!
이게 버리는 게 더 많아. 이게
아,
잘라줘요?
아래, 안에 거만요.
아, 돼, 돼, 돼. 뭐 줘봐, 뭐 줘봐.
아, 진짜.
주워 담아, 주워 담아.
응,
이게 괜찮았는데
응.
계속 뜨거웠다가
응, 얘 썩었다.
어제 비가 왔잖아요.
아, 아.
그러니까 바로 가더라고.
음.
막 썩어. 막 썩어. 그냥 썩 다
참. 이제 오 분 비 끝나면, 야, 고추가 어찌 난 세상에 이렇게 잘 달랜 거는,
이게 이제 저까지만
어,
이달 한 말일 정도 되면 꽃이 봐 있다고.
어.
돌아가지고.
아. 감자는 어디서 계속 어디요? 캔데가 여기? 저짝에?
저쪽 저기 저기 하고 여기 하고 저쪽 뒤에 밤나무 뒤에.
아, 어.
아, 저, 저, 저. 감자 대단한 거 봐봐.
근데 배추가 이런 게 다 종류가 따로 있어요?
왜?
요, 고, 꼬지, 고, 고개만 이렇게 잘라가지고 가.
아, 요거는 주인 먹게 냅둬.
어.
아니, 우리 여기 있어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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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짝 밭에까지만. 어.
저거, 저거는 못 먹어.
음.
요것도?
어.
그 뒤에도 있잖아.
오케이.
아, 선봉이 쉬기 전에 잘하네. 장화를 신고 와야지, 장화를. 아,
야, 니 일하는 성격이 아주 불같구만 불같아.
음,
저 차를 왜 앞에 저래 오이꽃이 안 하고 그냥 가느냐요. 아, 나 참.
아, 근데 이거 아깝다.
어?
음, 그,
어.
아, 근데 병이, 병이 들긴 들었다, 그지? 아깝다.
벽이 들은 게 아니라 이제 수명이 다 해가지고 어제 비 와가지고 썩는다니까 막 썩어, 이.
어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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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한 폭이 또 있지 않나요? 요거 아니? 요거, 요 짜게 거.
그거는 못 먹어.
못 먹어?
아깝다.
어.
어, 얘, 얘도 있네?
어.
얘도 뜯어야 돼?
어. 아이고, 니 맘대로 해.
우리는 대체 한, 한 백오십 퍼센트.
아유. 그건 안 되겠대야.
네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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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아, 저 새끼들 갖다 주니까 내가 아주 처먹기는 잘 채우는데, 아, 이거 지저분해가지고, 이게 내 물이거든.
응. <laughs> 어, 어. 아휴.
아이,
이거 이제
이게, 이게 원래 이 소꾸뱅이 맛있는 건데, 이거 병에 들어가고, 아우, 이게,
그럼, 그럼.
음, 이래갖고 이렇게 하, 먹으면 맛있는데, 이거.
병이 드는 게 아니라,
음.
병이 드는 게 아니라 이제 썩느라고 그래.
아, 썩느라고? 아깝다.
이 버린 게 더 많다니까.
이거, 이거는 유채인데? 아, 이게 가시예요?
응, 그, 이
갓, 갓.
음.
야, 고추 좀 봐라.
받아가지고 이제.
어, 밑에를 홀로당 다 뺏겨버렸네.
저렇게 이제
아니, 우리는 다 살려놨는데.
다 살려놨어?
예.
그러면 저 뭐 상품이 약해.
아니, 우리는 상품 그게 아니고, 우리는, 우리는 먹으려고.
어, 많, 많은 거 뭔데? 응.
야, 많이 달렸다.
어, 아니 고추가 좋잖아.
그러게.
어.
아, 저 형 뭐 오늘 유튜브 한번 찍겠다는 얘기네.
어, 아, <laughs>
<laughs> 아, 전용을 그거 가져오면 안 되는데.
음, 전형이야, 전형.
아니, 이런 걸 무조건 뽑아 버려야 된다니까, 얘를.
어, 풀.
아니, 까마중.
까마등이야, 그게?
야, 이거 내일 다 들 거라. 그리고 깨서 물 거라.
아, 이놈의 새끼들이 얼마나 번식력이 좋은지.
어,
이 야, 까마중이 하는 콩에 들어가면 콩 털 때까지 끝까지 있어.
어, 어. 야, 바지 걷고, 걷고 저가 씻으면 되니까. 어.
나보고, 나보고 일하라고?
어, 저 빨리 해야 돼.
아니, 저걸 얼른, 어?
못 잘라.
저 물 자르래.
다 잘랐어, 거기.
요 배추 집어넣어, 이제 또. 요 얼른 배추 집어넣어.
아, 왜 나만 시키고 그래?
배추 니 가져가지, 뭐, 내가, 우리가 가져가는, 우리 배추, 아- 우리 하마 다 우리 건 챙겨놨어. 응. 니 가져가라니까, 물. <laughs>
이 고춧가루는 많이 나올 거야. 고춧가루.
엄청 나오겠는데, 진짜. 야.
줄도 쳐야 되지. 이것도 쳐야 돼.
음, 그렇지. 그래도 뭐 줄 잘 쳤네.
또 쳐야 돼. 무가 한 오십 개 줘야지 뭐. 오십 개 주니까 하겠지, 저거.
아니, 봉다리 줘봐요.
봉다리 나나나. 왜 그러냐면 한 군데 놓으면 무가 안 돼.
봉다리 하는 거야. 이거 한 개요?
요, 요, 배차. 정순아. 요, 배차, 요, 요. 야, 저 매울땅. 배차 하나 더 담아.
그래서 아주 많어.
음, 자네들 뭐 식당 하기 때문에 김치하면 뭐 얼마나 좋아. 음, 음.
아주.
요 많네, 양이.
그냥 애인이 들어와서 애인을 딱 다 보여지 뭐 그렇게 어설퍼.
그러니까, 아, 어. 지- 네가 알아서 다 하는 거예요, 원래. 난 내 같으면 내가 다 해. 음.
뭐, 너, 뭐 보니까 뭐, 집에 가가 있길래 얼마나 봐.
어.
얼마나 먹고 있길래, 뭐가. 거기다가.
너들도 좋은 저장고 있잖아.
아, 우리 냉동이에요?
냉동이요?
응.
그러면 그, 그, 온도 약한 건 없고, 아, 거기 이렇게 오는 것만 거 있구나.
없어요. 아, 그냥 실어주세요. 그거 다 버리면 어떡해. 아깝고로.
어.
아니, 이거 먹는, 뭐,
<laughs> 그냥 넣어줘, 넣어줘. 야.
지금,
그래, 버리는 게 많거든.
버리는 더 많다니까, 내가. 이런 거는 뭐, 알아서 먹을 수 있어.
아니, 먹어도 상관없잖아요.
아, 그럼. 야, 이 고랭지 배추.
그보다 때려, 그보다 더한 것도 먹어.
그러니까.
야, 얼마나 좋아.
아, 그냥 넣어도, <laughs> 넣어도.
어, 그거 넣어줘, 그냥. 이 파리도 다 먹어, 그거는. 식당 하는 집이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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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야, 뭐, 그걸 지고 가나?
아이, 그거 꽤 다 바른 거 아니에요?
아이고, 미끄러라.
네 여친 거 이걸 들고 가야지, 어?
아, 이거 들고 와요.
어.
요 칼.
어, 어.
자, 자, 또, 또 다 줘. 자, 또 빨리
여기에?
아, 신발 어차피 저 위에가 씻어야 돼.
못 일어나는 거 아니야?
어.
아이, 자, 일어나봐. 시, 시작. 으쌰, 일어나요. 오케이. 됐어요?
어. 물 안 버릴라 그러니까 그렇지.
음.
에이, 힘겹다 얘기를 해야지. 뭐, 옷을 안 되는데, 사람이 진실을 얘기해야지.
<laughs> 그러니까.
아유, 힘겹다 해가지고, 그냥 왜 저러지? 아이고. 아, 내가 사실은 힘이 좀 딸려, 이렇게.
어, 그렇지. 힘이 좀 딸린데.
옷을 안 버리려고.
<laughs>
옷을 안 버리고 신발 안 버리려고 그러는 거지.
야, 그걸 너들 일이라고 하나, 그거를? 아이고.
아니, 신발에 하고 흙이 묻어가지고 한 저리 됐는데 뭔 소리야.
그걸 일이라고 하나? 야, 아들이 말이야, 어?
무가 이거 완전히 새콤뜨거리네, 이거.
어?
저, 그럼, 그 완전히, 아, 돌덩어리지.
<laughs>
무가 새콤뜨거리요. 내가 아까 하나 저기 미국 가보니까 물만 무거운지 내가 휴대를 갖고 왔어.
어. 아하하하.
그래, 내가 오십 개 들고 다녔잖아.
오십 개 지고 다닌다. 아이고. 그 밖에 수도 있는가? 어, 어.
그 진로 잘 짜야 돼.
못 씻겠다. 안에다 실으지.
안에다 싣고, 어.
그, 요 건물에도, 그, 그거 싫으면 안 돼.
뭘 누르면 돼요?
아니, 아니, 그, 너, 니 차 좋은 거라고 어서 누르지. 내 차, 내 차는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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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미, 미젤에서 이 차는 그냥 이걸 눌러, 이.
뭘 눌러야 돼?
<laughs> 야는 뭘. <laughs> 야, 여 차에 못 타니까 너도 걸어가야 돼.
그렇게 하는 거지?
이거는 표고버섯이네.
어?
표고.
어.
아이고, 무거워.
복판, 사람 한 사람 타야 되니까, 복판에다가.
이것도 타?
아니, 여기서 걸어 올라가야 돼. 시, 신발이 이래가지고.
뭐 그냥 가야지 뭐 어떡해. 뭐, 시, 어,
씻어야지. 야는 참 뭘.
뭐 실수도 있어?
아이고, 수도 있어.
뭐, 요 수도 여기 있네.
아니, 저으로 왜 가?
아니, 저기 많아요.
저으로 또 올라가야 돼.
요 있네, 여기 수도가.
아니, 맹꽁한 조금 또 올라가야 된다니까. 또 진흙밭을. 아, 참.
아우, 여기 그게 그냥 깔끔하게 있구만.
일로 와. 알리를 따라와.
먼저 가세요. 저 걸어갈게.